자, 이번 주 화요일에 어디서 만날까요? Where should we meet? Where should we meet at this Tuesday? 화요일이 Tuesday죠? This Tuesday. 이번 주 화요일 날 where should we meet? Should는 뭐뭐일까요? 뭐뭐일 것이다. 공항 앞 어떻습니까? How about in front of the airport? 알겠죠? 공항. 공항은 사람들로 너무 붐벼요. The airport is too crowded. 그럼 우체국에서 만나요. Let's meet. Then let's meet at the post office. 자, post office가 우체국인데 이게 왜 우체국이냐? 이걸 좀 설명할게요. 이 우체국 무조건 외웠잖아. Post를 붙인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말로 하면, 자, 써봐요. 그게 붙이는 사무실이야. 붙인다는 게 뭔지 알지? 어디다 붙이는 거. 택배 같은 거 이렇게 보낼 때 post office는 붙이는 사무실이야. 그래서 이게 그 뭡니까? 우체국이 되는 거예요. 붙이는 사무실. 붙이는 사무실, 우체국. 됐죠? Post office. 자, that's a great idea. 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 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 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 That's a great idea. 그럼 거기에서 화요일에 만나요. 자, see, okay, see you there on Tuesday. 자, on이라는 것은 뭐에 붙는 전치사다? 특정한 날. 거기 다시 한번 밑줄 쳐놔. on에다 밑줄 치고 특정한 날. 특정한 날. 자, 특정한 날에 붙는 전치사가 on입니다. On, 특정한 날. 쓰세요.